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 묵상한 대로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 신들을 섬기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았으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주 조상의 하나님을 저버리고 주위의 백성들이 섬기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경배하여 주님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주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였다. 또 주님께서는 그들을 주위의 원수들에게 팔아 넘기셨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원수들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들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맹세하신 대로 주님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그들은 무척 괴로웠다. 그 뒤에 주님께서는 사사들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그러나 그들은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음란하게 다른 신들을 섬기며 경배하였다. 그들은 자기 조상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걸어온 길에서 빠르게 떠나갔다. 그들은 조상처럼 살지 않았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려고 사사를 세우실 때마다 그 사사와 함께 계셔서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백성은 다시 돌아가서서 그들의 조상보다 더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르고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였다. 그들은 악한 행위와 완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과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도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남아있는 민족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더 이상 몰아내지 않겠다.
이렇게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 주가 가르쳐 준 길을 그들의 조상처럼 충실하게 걸어가는지 가지 않는지를 시험하여 보겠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른 민족들을 얼른 몰아내지 않고 그 땅에 남아있게 하셨으며 여호수아에게도 그들을 넘겨주지 않으셨던 것이다. 아멘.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가 참 어렵고 또 열심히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하던 그런 신앙인들마저도 나태해져 가고 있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로 인해서 한국 기독교가 성도의 수가 적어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을 것이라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그렇지 않아도 저출산의 문제로 말미암아서 어린아이들의 수가 줄어들고 교회 학교 수가 줄어드는 것이 큰 문제인데, 게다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더욱 줄어들어서 한국교회의 교회 학교가 무너져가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 교회 학교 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한국교회의 미래가 암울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속해 있던 교단의 발표에 의하면 어, 교회 학교 수가, 교단 내의 교회 학교 수가 육십 퍼센트가 아, 교회 학교 문을 닫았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것은, 이 통계는 코로나십구 이전의 통계였기 때문에 지금은 더 많은 교회가 교회 학교를 문을 닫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온 백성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잘 섬겼다. 그들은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큰 일을 모두 눈으로 직접 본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을 잘 섬겼다. 참 감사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고 은혜로운 일이었지요. 그러나 십 절 말씀을 가보면 그리고 그 세대 사람들도 모두 죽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그들이 죽은 뒤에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생존 시에 경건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았던 이스라엘의 과거의 역사를 회고하는 장면에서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타락과 실패의 역사를, 그게 그렇게 거듭되는 그 원인을, 그 원인이 어디 있는가를 말씀하는 그런 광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의 가르침을 좇아 하나님을 잘 섬겼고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던 장로들과 많은 조상들이 있었을 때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여호수아의 수완이 다 되어 열조에게로 돌아가고 또 하나님을 잘 섬겼던 그 선조들이 다 죽은 다음에 이제 그 후에 태어난 이스라엘의 신세대들은 점차 여호와의 신앙에서 멀어져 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최고의 행복과 축복입니다. 그러나 이 큰 은혜가 다음 세대에 이어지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이보다 더 큰 불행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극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도 돌아볼 뿐더러 우리 자녀들의 신앙, 오늘 한국교회 교회학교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회복되고 또 축복되는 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의 종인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백열 살에 죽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가 유산으로 받은 땅의 경계선 안 에브라임 산간 지방인 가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그를 묻었다. 그리고 그 세대 사람들도 모두 죽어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그들이 죽은 뒤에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체험했던 여호수아나 그리고 장로들과 백성들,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제 죽은 다음에 등장한 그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경외하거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그 다음 세대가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했을까? 왜 배척했을까? 그 원인을 살펴보면 그 부모들이 그 자녀들에게 영적인 교육에 태만했기 때문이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자녀들에게 귀로 외워 듣게 하여라, 노래를 만들어 전해 주어라, 기념할 만한 것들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컨대 요단강 근처 길갈에 돌무더기를 쌓아두게 하시고 훗날에 자녀들이 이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하나님이 요단강을 기적같이 건너게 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말하라. 즉 그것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나 무슨 이유에서든지 간에 그들은 가르친 일에 실패했습니다. 물론 짐작해 볼 수는 있지요. 새로운 땅에 가서 남은 가나안 사람들을 물리쳐야지요. 농사를 짓지 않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농사도 지어야 해, 했지요. 배워야 했지요. 그러니까 자녀들의 신앙을 아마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직접 보고 경험하지 못했던 다음 세대가 그 믿음을 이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잘 이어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교회들마다 교회 학교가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공동체처럼 일어날 비극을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경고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제사장 엘리도 선지자 사무엘도 자녀 교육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사사시대가 암흑기를 맞게 된 것도 바로 이 자녀와 다음 세대에 대한 영적 교육, 신앙교육에 소홀히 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에 대한 교육의 부재는 큰 범죄였으며 직무유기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서 행하신 큰 일을 본 자들은 마땅히 그 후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야 할 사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교육의 중요성, 필요성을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미국 엠블러 지역의 미국 교회와 사택을 한국 교회가 일불 주고 샀다는 거예요. 몇 명 남지 않은 그런 교인들이 마지막 노인 몇 명이 예배를 드리고 떠나는 날, 그들의 교회에 남아있는 예산 삼천 불 정도를 교회에 주면서 이렇게 부탁하더라는 거예요. 부디 자신들처럼 잘못해서 교회를 남에게 주지 말고 오랫동안 사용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자녀들을 잘 가르치지 못하여 선조들이 세운 예배당을 유지할 수가 없었다. 이 돈 가지고 부디 교육하는 일에 잘 써달라는 부탁이었다는 거예요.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없다고 누가 보장합니까? 영국에 있는 교회들은 소위 그들이 말하는 팝, 술 먹고 춤추는 것으로 변해고 있습니다. 강단도 그대로 있어요. 교회 모양 그대로 있어요. 그 안에서 술을 먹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교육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지금 그것이 현실화되고 있고 눈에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죽기 전에 해야 할 일, 물론 학교 교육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교회 학교 교육, 가정교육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부모님들은 학교 교육에는 열을 올리면서 신앙교육이나 가정교육에 대해서 소홀히 하는 경우를 봅니다. 학교 교육은 학교에 맡기고 교회 교육은 교회에 맡기면서 가정에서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어린 아이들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더욱이 신앙적인 면에 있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 가정교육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장 많이 아이들이 배우는 것은 바로 가정입니다. 특별히 신앙적인 면에서 부모님들의 영적인 그리고 신앙 인격적인 삶은 자녀들에게, 자녀들의 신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된 우리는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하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모범적인 삶, 경건한 삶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날 교회에 부탁하고 싶은 것은 아무리 예산이 어렵고 또 어려워도 절대로 줄여서는 안 될 예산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 학교 예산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것은 어려울 때일수록 더 늘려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우리의 미래의 신앙의 희망은 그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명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선교의 사명과 교육의 사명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공동체의 이 신앙교육의 실패는 다음과 같이 다음 세대가 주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자손이 되고 맙니다. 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 신들을 섬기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았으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주 조상의 하나님을 저버리고 주위의 백성들이 섬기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경배하며 주님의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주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뻔히 보는데 악을 행했다, 바알을 섬겼다, 여호와를 저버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데. 가끔 요즘도 후배 목사님들이 이제 은퇴한 저를 찾아오곤 합니다. 그때마다 목회에 있어서 권고의 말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목사님, 목회는 하나님 앞에서 하세요 하는 말을 해줘요. 그러니까 뭐 교인들의 눈치를 보고 장로님들의 눈치를 보고 목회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걸 늘 기억하면서 목회하세요 하는 거예요.
목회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보람돼요. 이런 설교 많이 하지만 그 설교만 하지 마시고 목사님 자신이 목회를 하나님 앞에서 하세요. 이런 말을 늘 권해 줍니다. 어디 목사님만 그렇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은 불꽃 같은 눈으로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공동체 자손들이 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겼단 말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이에요. 결과가 뭡니까? 십사 절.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였다. 또 주님께서는 그들을 주위의 원수들에게 팔아 넘기셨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원수들을 당해낼 수 없었다. 심판을 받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사기 내내 나오는 패턴이 있어요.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해서 원수들의 손에 넘기고, 십오 절 말씀, 그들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맹세하신 대로 주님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그들은 무척 괴로웠다. 고통 가운데 있었고 괴로움 가운데 있었어요. 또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세우시게 되지요. 십육 절 다음 절에 보면 그 뒤에 주님께서는 사사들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또 하나님은 그들이 불쌍해서 사사들을 통해 그들을 구원해 주, 주게 됩니다. 이 패턴이 계속되어 하나님을 배신하고 심판받고 사사를 세우시고 그들을 다시 구원해 주시고 계속되는 악순환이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렇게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의 종 사사들의 말을 순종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다음 십칠 절, 그러나 그들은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음란하게 다른 신들을 섬기며 경배하였다. 그들은 자기 조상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걸어온 길에서 빠르게 떠나갔다. 그들은 조상처럼 살지 않았다 그랬어요. 거듭되는 그들의 잘못은 사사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이 파송한 주의 종의 말을 듣지 않아요. 우상 섬겨요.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던 길에서 어떻게 해요? 빠르게 떠나갔다. 악은요, 빨리 배워요. 빠르게 떠나갔다. 그들의 조상처럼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꼭 오늘 한국교회를 보는 것과도 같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존경했던 목사님들, 우리가 존경 사랑했던 장로님들, 우리가 정말 감동받았던 교우들의 그 아름다운 순종과 신앙의 모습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주의 종들의 말을 듣지 아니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하지 아니합니다. 우리의 조상들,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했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길에서 빠르게 한국교회는 벗어나고 있습니다. 떠나고 있습니다. 다음 한국교회의 모습은 뻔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전히 희망을 두고 있는 것은 그 다음 절이에요. 십팔 절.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려고 사사를 세우실 때마다 그 사사와 함께 계셔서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냥 심판받아서 그들의 괴롭고 신음하는 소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고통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볼 수가 없어요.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계셨기에 또 다른 사사 주의 종을 세워서 그들을 구원해주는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측은히 여기심, 불쌍히 여기심, 그 긍휼, 그 사랑에 기대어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계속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것은 십구 절 그 다음 보면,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백성들은 다시 돌아서서 그들의 조상보다 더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르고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였다. 그들은 악한 행위와 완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았다. 아, 또 사사가 죽으면 또 그렇게 범죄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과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 말씀에 한국교회는 자유롭습니까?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은 이 말씀에 자유롭습니까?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라도 진정 회개하고 우리의 불신앙과 우리의 이 하나님을 멀리한 이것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악순환을 끊어버리기 위해서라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아름다운 순종과 섬김을 물려받고 이것을 후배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전수해 주어야 합니다. 행여나 우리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심판받을 세대가 나오지 않도록 우리는 다음 세대의 믿음의 모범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신앙 인격의 모습은 여러분의 자녀가 물려받아도 괜찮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아멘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면 얼른 회개하고 다시 한번 아름다운 신앙의 모범적인 모습으로 돌아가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호와를 알고 섬기는 축복된 자녀들이 되고 그 축복이 자자손손 수천대 이르도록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가문, 믿음의 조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렵습니다. 행여나 우리가 다음 세대에 아름다운 순종과 섬김의 모습을 물려주지 못해서 행여나 우리 후손들 가운데 하나님을 모른다 저버리는 자들이 나올까 두렵습니다. 저희들의 회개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보시고 돌이켜 주셔서 순종과 섬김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의 아름다운 믿음을 물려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교회 학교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 책임은 선배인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범, 또한 순종의 모범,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아름다운 믿음의 그 전통, 우리 선배들의 신앙을 우리 후배들에게 잘 물려주고 영원히 하나님의 축복받는 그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